너무 탁상 행정 아니냐 이런 지적입니다.
자, 여러분 79회 전산회계 1급
김영주 의원님 어떻게 보세요?
그렇습니다. 지금 이미 이제 뭐 1월부터 시작된 코로나 19의 어떤 그게 한 150일, 200일 가까이 가면서 처음에는 좀 당황하기도 하고 부담스러운 측면도 있었는데 이것은 이미 예정된 상황이 아니었겠습니까?
원가회계 문제 9번부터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9번 문제 보시면 다음 변동비와 고정비에 대한 설명 중 옳은 것은 그랬어요.
사실은 대구에서의 상황을 보면서 또 간호사들이나 이런 분들이 일하는데 식사라든지 이런 것들도 철저하게 잘 되지 않는 부분, 뭐 그런 부분들 쭉 여러 가지 어떤 진행 과정에서 잘한 부분도 있고 잘 못한 부분도 있는데, 현재 우리가 정부가 할 수 있는 것은 현재 최선을 다하고 있는 의료진들을 위해서 그야말로 휴식 시간에 케어는 잘 지켜지는지, 환경은 어떤지, 식사는 어떤지, 또 비용은 잘 말하자면 그분들이 일하는 보람을 느낄 수 해줄 수 있는 것인지를 조금 더 아까 최 교수님 말씀하셨다시피 범부처적으로 도울 수 있는 게 뭔가를 해주는 게 박능후 장관이 혼자 봤을 때 가운 입어보는 것보다 훨씬 의미 있는 일이다.
변동비는 말 그대로 많이 만들면 많이 만들수록 여러분 변동한다. 총원가가, 고정비는 고정되어 있다. 자, 여러분 1번 보면 관련 범위 내에서 조업도가 생산량이라고 보면 돼요. 생산량이 증가하더라도 단위당 변동비는 일정하다. 여러분 변동비는 일정하다. 많이 만들든 적게 만들든 여러분 대부분 변동비는 재료비예요. 변동비는 총원가는 증가하지만 단가는 일정하다가 맞습니다.
오히려 저렇게 입어본다는 것 자체는 말하자면 비전문가적이다.
그래서 올바른 것은 그래서 1번 정답입니다.
정부가 오히려 권위를 더 떨어뜨리는 일일 수가 있거든요. 지금 우리나라 정부가 세계적으로 모범적인 나라라면 우리나라의 컨트롤 타워인 복지부 장관이 뭔가인지를 모르고 이제 얇은 옷 입고 쇼하는 그런 부분은 일단 그 단계를 뛰어넘어야 되는 부분입니다.
2번 문제는 어떤 게 틀렸는가 한번 볼까요? 관련 범위 내에 조업도가 증가하더라도 단위당 고정비는 일정하다 그랬는데, 고정비는 돈은 일정하지만 고정적으로 들어가는 총가는 일정하지만 생산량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단가는 감소한다 그랬어요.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오히려 역으로 보면은 어쩌면 새롭게 질병관리본부의 성격과 장관과의 내부 무슨 암투 비슷하게 보여질 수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2번은 틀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더 자기가 어떤 장관으로 뭘 해보기보다는 정말 실질적인 뭘 서포트 해야 되는지를 더 하는 것이 진짜 박수 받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 3번 관련 범위 내에서 조업도가 증가함에 따라 총 변동비는 조업도가 증가하면 재료비도 돈이 많이 든다고 그랬잖아요.
예, 하여튼 현장을 제대로 알고 현장에 필요한 부분들의 지원이 빨리 좀 있었으면 하시는 바람입니다.
그래서 총 변동비는 증가한다 그래야 맞습니다.
마스크 이야기로 좀 넘어가 보겠습니다.
다음 조업도의 관련 범위 내에서 조업도가 증감에 따라 생산량이 증감에 따라 총 고정비는
무더위에 이제 얇은 마스크 많이 찾으시는데요. 자, 김유정 교수님, 요즘 마스크 쓰기 좀 힘드시죠? 어떠세요?
그렇습니다. 마스크 쓰면 확실하게 온도가 체온이 한 2도는 좀 올라가는 게 아닌가 하는 느낌이 들 정도로 힘들더라고요.
일정하다 그래야죠. 그래서 9번의 답은 1번입니다. 다음 10번.
KF 대신에 딴 거 좀 써보셨어요, 혹시?
네, 소위 말하는 덴탈이라고 하는 것도
10번 문제 보시면 다음은
아마 덴탈형 마스크를 쓰셨을 거예요.
써봤는데요. 네,
진짜 의사분들 쓰는 거 말고요. 예, 예.
네, 뭐 덴탈이라는 이름하에 팔리고
자,
예, 예.
있는 것들을 써봤는데요.
당사는 선입선출법으로 종합원가 계산을 하고 있다.
그게 KF보다는 확실히 좀 더 시원한 것은 사실입니다.
예.
다음 자료에 따라 계산하는 기말 재공품의 원가.
자, 그런데 이 시중에 KF 인증 말고요.
여러분 기말 재공품의 원가 동그라미, 기말 재공품의 원가.
KC 인증이라는 마크가 붙은 마스크도 있다고 합니다.
이건 조금 어려운 문제였네요.
근데 이게 코로나 예방에 도움이 되느냐?
보니까 기말 재공품 원가는 얼마냐?
침방울을 차단할 수 있느냐? 이거 어떻습니까, 최 교수님?
그러면 이 공식을 여러분들이 좀 알고 있어야 되는데, 공식을 알아야 하는데, 자, 여기서 주어진 게 뭐가 있냐면
예, 좀 적절치 않습니다. 아, 그런가요? 우선 KC 마크 인증부터 설명을 드리면 제품 통합 안전 인증 마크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그 성능, 즉 비말 차단이나 바이러스 차단의 성능을 평가하는 인증 마크가 아니고요.
완성품 환산량 단위당 원가가 나왔네.
예.
여러분 완성품 환산량 단위당 원가, 거기다가 공식 하나 적어주실래요?
혹시라도 마스크에 유해물질이 들어있거나 중금속이 들어있거나 화학물질이 들어있어 마스크 쓰다가 오히려 그것 때문에 건강에 나쁘지 않을까라는 소비자 안전 차원에서 만든 그 통합인증 마크고요.
완성품 환산량 단위당 원가,
예.
따라서 지금 코로나19를 예방하기 위해서 마스크를 골라야 된다면 KFAD라고 써져 있는 AD는 비말 차단입니다.
환산량, 완성품 환산량 단위당 원가
그것을 쓰거나 혹은 의료용으로 잡혀져 있는 KF80이나 혹은 의료용 마스크 쓰거나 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곱하기
그럼 말씀은 맞는데요.
단가 곱하기 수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KFAD 구하기가 <laughs> 정말 어려워서요, 이게.
단가 곱하기 뭐요? 수량.
나오자마자 몇 분 안에 다 매진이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여기 보면 기말량이라고 적어줄게요.
이제 주말 지나면은 많이 늘어날 거라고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만 이 접근성이 굉장히 떨어져서 이 국민들이 좀 불편한 그런 상황입니다.
기말량. 그러면 기말 환산량을 말하는데 이게 바로 기말 제공품 원가가 나오는 거예요. 기말 제공품 원가.
지금 이 KC 인증이라면 그나마 유해 물질은 없으니까 써도 유해하지는 않을 겁니다.
이렇게
해가 되지는 않을 텐데 이게 이제 코로나19와는 좀 상관이 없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잖아요.
완성품 환산량 단위당 원가는 단가고요.
네.
여기다가 수량, 그러면 금액이 나온다.
네, 방금 좀 말씀 주셨는데 정부의 말이 저는 굉장히 많이 바뀌어왔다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죠. 그러면요, 이제 일단은 재료비부터 계산해
처음에는 KF94를 써야 되기 때문에
예.
볼까요?
매일 갈아 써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다가 이 KF94가 없어서 마스크 대란이 일어나자 며칠 써도 된다고 또 얘기를 하신 것 같아요.
옆에 재료비가 있는데 완성품 환산량 단위당 원가가 나왔죠?
예.
그리고 나서 나중에는 천 마스크를 써도 된다.
얼마로? 350원 곱하기 수량을 곱해야 되는데 기말량이라고 그랬잖아.
이 얘기까지 했던 것으로 기억나는데요. 지금 KFAD라고 하는 것은 이 물이 안 들어가고 방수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재료비는 공정 초기에 모두 투입, 그러면 100%라고 적어놓으세요.
천은 방수가 전혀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천 마스크도 된다라고 얘기를 하셨는데 이제 와서 이 KFAD가 아니면 안 된다 이렇게 얘기한다라고 하면 그동안의 말이 너무 바뀐 게 아니냐 하는 생각이 듭니다.
300개의 100%, 300개의 100%, 300개의 100%를 여기다 써줄게요. 300개의 100% 곱하기 100%라고 아예 써드리는 게 좋겠어요.
알겠습니다. KFAD 아니더라도 최소한 덴탈 마스크, 의료진이 쓰는 그 정도는 써야 되는데 다른 것들은 지금 기능은 없다고 지금 알려져 있으니까요. 그래서 정부에서는 이 일회용 마스크죠.
이게 답이에요. 그러면 이게 답, 이제 재료비의 기말제공품 원가가 나오는 거죠.
이런 것들은 다른 기능이 없는 거는 이 덴탈 마스크와는 좀 차이가 나는데 이게 자꾸 덴탈 마스크라고 둔갑을 하니까 이름을 바꾼다, 일회용 마스크로 아예 바꾸겠다 이런 이야기도 좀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한번 계산해 볼까? 300개 100%는 300이죠. 300 곱하기 350. 한번 해보시면 얼마 나와요? 3, 3은 9, 3, 5, 15.
저는 얇은 마스크를 구매하기 위해서 정말 노력을 했습니다.
10만 5천 원이 나온가?
요즘 두껍기 때문에 땀을 많이 흘려서 얇은 마스크를 구하기 위해서 덴탈 마스크를 맨날 검색을 해서 물건을 굉장히 많이 샀습니다.
맞습니까? 10만 5천 원. 이게 기말제공품 원가가 10만 5천 원이에요.
그런데 그게 다 가짜더라고요. 덴탈 마스크는 구할 수가 없습니다.
재료비에 대한 거죠.
그런데 왜 이렇게 많이 덴탈 마스크를 갖고 계셨을까요?
그 다음에 가공비 들어가 볼까요?
인증도 안 받았는데 다 가장 광고였습니다.
가공비라고 써줄게요.
그래서 몇만 원을 내고 사면 다 와보면 중국어가 써 있습니다.
가공비는 여러분 단가 곱하기 기말 수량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기말 환산량.
중국산 어디, 그리고 또 땡기면 끊어지고 그런 마스크가 너무 많아서 정말 많은 돈을 날렸습니다.
그럼 여기다가 단가가 가공비의 단위당 완성품 환산량 단위당 원가, 단가가 얼마 나왔어요?
그럴 때 한국 소비자원에 연락하시면 된다고 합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에 판매업체를 고발할 수도 있고요. 반품, 환불 또한 환불도 가능하다고 홍보를 하고 있는데요.
200원 곱하기 기말량. 기말량 봤더니 가공비는 여러분 100% 투입되지
근데 제가 산 업체들은 다 잠적하더라고요.
예, 이거 해외 구매도 많이 하셨을 겁니다.
않고 80%만 투입됐다잖아요.
근데 해외 구매는 정말 이 이라든지 교환이라든지 이런 게 거의 안 된 상황이라서 소비자들만 이번 코로나 사태에서 굉장히 손해만 보는 게 아니냐, 건강도 좀 지키기 어려운 상황이 아니냐 이런 지적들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맞습니까? 그러면 기말 수량은 몇 개 중에서 300개 중에서 몇 프로가 투입됐다고? 80%라고 이렇게 쓰면 되겠네. 그러면 계산기를 가지고 와서
자, 최 교수님, 이 공적 마스크 가격이 이제 좀 내려가야 된다 이런 이야기도 있고요.
300개의 80%면 얼마 나오냐 하면 3, 8에 24, 240.
이 공급에 대한 다른 대안도 좀 있었으면 좋겠다 그러는데 가격 내려가는 게 아직 어려운가요?
예, 공적 마스크가 당초에 공급이 부족해서 이런 문제, 이 공적 마스크 시스템을 하지 않았습니까?
240개 곱하기 200개 하니까 48,000원 나오네요.
따라서 계약 기간이 정해져 있습니다. 공적 마스크 공급처에게 일정 부분, 일정까지 이달 말까지일 겁니다.
48,000원. 여기다가 48,000원이라고 써볼래요? 예. 그러면 지금 여러분 여기서 요구하는 것은 기말경품 원가 전체를 물어본 거예요.
예. 그 계약 기간에 어느 정도 마스크 수량을 우리가 입금 주듯이 계약해서 이 공급이 확보되어 있기 때문에 그 가격에 공급할 수밖에 없는 시스템이고요.
그러니까 여기에 재료비만 물어봤다면 105,000원이 맞고요. 가공비만 물어봤다면 48,000원이 맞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적 마스크 배급 시스템이 아닌 일반 시장에서는 자유롭게 가격이 내려갈 수 있고 올라갈 수 있으니까 이게 이중지 상황이 됐습니다.
그런데 어떤 특정한 걸 물어본 게 아니니까 요 전체를 다 더한 게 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이 시장의 기능에 의존하는 이런 마스크 공급 시스템과 공적 마스크 시스템 이 두 가지가 존재하는 한 이런 차이는 계속 존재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면 다 더하면 여러분 합계가 얼마 나오냐면 15만 3,000원이 답입니다. 맞습니까? 15만 3,000원을 찾아보세요.
알겠습니다. 이달 말까지가 계약이라고 그러는데요.
답은 2번에 나타났습니다.
계약이 끝나고 난 다음에 또 어떻게 될까? 그 부분에 대해서도 이 국민적 공감대를 좀 만들어야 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오, 상당히 수준 있는 문제였어요. 다음 11번 문제 들어갑니다.
적재고 풀 수도 없을 것 같고요. 또 혹시 모를 2차 대란이라든지 이런 것도 대비해야 되니까 정부 당국 그리고 의사협회라든지 전문가들 간에 좀 확실한 대안을 좀 만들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다음 중 제조 원가 명세서를 위한 재공품 계정에 표시될 수 없는 것은, 여러분 재공품 계정 T자를 한번 그려볼까요?
다음은 정의기억연대 관련 이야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재공품 계정 한번 가보자.
지난 6일이었죠. 이 갑작스럽게 마포 평화의 우리 집 쉼터 소장이 사망을 하는 안타까운 일이 있었습니다.
재공품 계정은 여러분 이렇게 생겼죠. 재공품의 차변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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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초 재공품 적어보세요.
그런데 이분의 사망과 관련해서 본인을 위안부 할머니 가족이라고 소개하면서 댓글을 하나 달았는데요.
기초. 그 다음에 여러분 직접 재료비, 직접 재료비 차변에 또 뭐가 나와요?
이게 좀 논란이 됐습니다. 자, 일종의 의혹 제기한 건데 김민성 기자 어떤 내용이었습니까?
직접 노무비.
쉼터 소장이 사망하자 그 글에 댓글이 달렸습니다.
또 뭐가 나와요?
그러면서 굉장히 널리 퍼졌는데 이게 실제로 확인되는 지금 정황이 지금 여러 개 지난 취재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제조 간접비. 재공품 계정 공장에서 지금 재공품 계정을 그려보는 거예요.
자, 이런 내용입니다. 저는 위안부 할머니 가족입니다. 손 소장이 저희 할머니 은행 계좌를 가지고 장난친 걸 이용수 할머니가 기자회견을 한 걸 보고 저희 가족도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가족이 그 돈이 어디로 갔는지 내역을 보내달라고 손 소장에게 했더니 이렇게 라고 했습니다.
다음, 자, 그 다음에 대변에는 뭐가 들어갑니까?
그런데 그 분이 문을 빼돌렸을 때 혼자 했을까요? 아니, 뒷배가 있겠지요.
대변에는 완성된 거에 뭐가 나오냐면 당기
라는 글을 남긴 바 있었습니다.
예, 이게 이제 취재가 좀 들어가니까요.
제품 제조원가.
이 글을 쓴 사람이 마포 쉼터를 마지막으로 나오신 할머니 길원옥 할머니의 손녀다, 이렇게 좀 확인이 됐습니다.
이게 완성된 것은 대변에 가는 거잖아요. 당기 제품 제조원가. 그 다음
근데 그분이 이제 길원옥 할머니 가족이 문자를 보낸 것도 내용이 나왔다 그러고 있다 그러고요.
남은 게 이제 기말이 되겠죠. 기말 제공품. 이렇게 차변에 이렇게 오고요. 대변에 이렇게 옵니다.
이런저런 내용들이 나오니까 이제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여기에 대한 논란들이 좀 불거진 그런 셈입니다.
여기에 직접 재료비, 직접 노후비, 제조 간접비를 더해서 뭐라고 그러죠? 당기총 제조원가라 그러죠.
자, 최병 의원님, 이 정의연 쪽 입장은 또 다르더라고요, 이게요.
뭐라고 그런다고? 당기총 제조원가.
아니, 그 정의연 쪽은 사실 이제 이 길원옥 할머니 아들이 얼마 전에 와가지고 그 길원옥 할머니한테 돈을 달라고 요구를 했다.
요걸 더한 것을 뭐라고 그런다고? 당기총 제조원가라고 불러요. 직접 재료비, 직접 노후비, 제조간접비를 당기총 제조원가라고 그런다고.
그래서 길원옥 할머니가 그 계좌에서 수천만 원을 전달한 것으로 안답니다.
자, 그러면
안다.
예,
여기서 물어본 게 뭐냐면 제공품 계정에 표시할 수 없는 거 찾아보세요.
확인했다는 아니고. 예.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그 길원옥 할머니의 계좌에서 수천만 원이
예,
자, 당기총 제조원가.
움직였는데 그것이 정의연 말대로 정말 길원옥 할머니의 아들한테 넘어간 거라면 그렇다면 뭐 별 문제는 안 됐고 더군다나 그 이와 관련해서 그 마포쉼터 소장이 그 뭐 여러 가지 어떤 스트레스를 받거나 뭐 이럴 것 같지는 않아요.
요거 더한 게 당기총 제조원가라 그랬죠. 직접 재료비, 직접 노후비, 제조간접비를 더한 게 당기총 제조원가. 요건 표시되죠. 기말 제품. 여러분 제품은 여기 제공품 계정에 들어오지 않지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건 그냥 길원옥 할머니 요청해서 계좌이체를 해줬으니까.
요거 만들고 난 이후에 제품 계정에 제품 창고에 가 있겠지.
그런데 그게 아니고 이 길원옥 할머니의 손녀가 지금 문제 제기를 하고 있듯이 그리고 길원옥
예,
그러니까 틀린 건 일단 2번이에요.
할머니의 며느리가 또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며느리하고 아들하고는 부부관계잖아요.
2번이 틀렸어요. 그리고 3번 봐봐요.
며느리가 그 손녀니까 자기 딸이잖아요.
이제 3번 당기 제품 제조원가. 이건 완성된 거예요.
딸이 쓴 그 사실관계가 대략 맞는다 이런 식으로 또 그 조선일보와 인터뷰에서 얘기를 했더군요.
당기 제품 제조원가는 제품으로 완성된 거라고요.
그렇게 따지면 정의연에서 설명하는 것과 좀 그 뭔가 어긋나는 그런 느낌이 많이 들어요.
제공품 계정의 대변으로 오죠. 맞습니까? 기말 제공품도 여러분 기말 제공품도 여러분 완성, 미완성이라고 적어놓으세요.
그래서 아마 양쪽 주장을 놓고 어떤 게 정말 맞는 얘기인지 그 부분이 확인이 필요한 그런.
요거 미완성. 기말 제공품은 미완성.
네, 다시 정리를 한번 해드리면요.
요건 완성.
이 길원옥 할머니의 그 가족 되시는 분들은 돌아가신 분들에게 이 길원옥 할머니와 관련된 통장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언급을 했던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당기 제품 제조원가는 완성. 요거 미완성. 그래서 답을 찾는 것은 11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뭐 어떻게 됐느냐, 이런 항의가 있었다, 이런 이야기가 있었던 거고요.
다음 12번 가볼까요? 12번 종합원가 계산에 대한 설명 중 가장 옳은 것은 그랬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정의연 쪽에서는 그쪽 주장은 좀 다르다.
자, 종합원가 계산에 대해서 가장 옳은 것은 항공기 제조와 같이 주문 제작 업종에 적합하다.
오히려 길원옥 할머니 아들이 쉼터 소장에게 접근해서 돈을 달라고 요구를 했었다. 이렇게 지금 반박을 하는 그런 관련입니다. 자, 김재훈 의원님 나오셨는데 이거 어떻게 보세요, 이거는?
개별원가네요. 다품종 소량 생산은
결국은 우리는 이제 진술만, 당사자들의 주장만 가지고 판단을 하고 있는 건데, 이것은 길원옥 할머니의 예금 계좌를 아마 수사기관에서 전부 하지 않겠습니까?
개별원가 계산이죠. 제조 공정별 이 말이 나오면 종합원가 계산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12번의 답은 3번. 작업 원가표 그러면 개별 원가 계산입니다.
한다면 이 자금이 어디로 흘러갔는지, 또 그 자금이 실제 아들에게만 갔는 건지, 또는 며느리 측에서 또는 손녀 측에서 이야기하듯이 다른 쪽으로도 흘러갔는 것인지, 그리고 그것이
그래서 12번까지 풀어봤고요. 13번부터는 세법입니다. 원가회계는 12번까지만 하고 세법은 별도로 설명하겠습니다.
사망한 소장의 사인에.